성도들을 좀 성묘하고 또 이 뜻깊은 행사를 빛내주기 위해서 오신 여러 종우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직장공 할아버지가 나주 오신 지가 600주년 됐는데 그대로 넘길 수가 없다는 생각 때문에 지금부터 5개월 전인 10월 12일 날 우리 임원회에서 그래도 뭔가 하지 않냐 그래서 기념식수 사업을 결정을 했습니다. 그러고 나서 사실 5개월밖에 없는데 우선 저와 운영위원장이 시드머니를 만들었어요, 먼저. 그래서 1,000만 원 먼저 확보했고, 그 뒤에 이제 이걸 알리고 했더니만 정말 우리 평성군 파에서 1,100만 원을 갖다가 약정을 줬습니다. 그 바람에 저는 이제 1,000만 원 좀 같이 이 사업이 활력을 받게 되었습니다. 그 뒤 여러분들이, 특히 임원을 비롯해서 고문단을 비롯해서 여러분들이 헌성을 해주셔가지고 당초 3천만 원을 제가 목표로 했었는데 이것이 5,600만 원이나 거치게 되었어요. 참 아주 기적 같은 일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은 여러 가지 이렇게 협조해 주시고 또 이렇게 성원해 주신 여러 종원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, 우리 대종회가 그간 좀 시끄러웠지만은 결국은 투명하고 일을 한다고 하면 이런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대종회다 다시 느꼈습니다. 그래서 협조를 해서 일이 이제 됐는데 의견에 따라서 제가 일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들한테 이제 결국은 정자가 딱 맞아요. 우리 그때 헌성검대분들한테 찬반 투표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거의 85%가 이 정자 짓는 거에 찬성을 해서 우리 정자를 추진하게 됐습니다. 재상님께서 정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어떤 고맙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려서 어디 계신지 모르는데 한번 좀 제가 다시 한번 드리고요.
이 직장공 할아버지께서 경기도에서 오셨는데 경기도 송현이라는 마을에서 일 오셨습니다. 그래서 그분 댁이 여기 있는데 동네 사람들이 그분 댁을 태코라고 하는데 그분 댁 송현댁이라고 했어요. 송현댁, 송현댁. 그래가지고 그 송현댁이라는 것이 그것이 여기 송현동이라는 이름이 됐어요. 지명이 됐어요. 그래서 송현이라는 것이 이 직장공 할아버지랑 또 대단한 연관도 있고 또 우리가 여기에 놔주면서 여기 지명까지 얼마나 그런 의미가 있는 일이기 때문에 또 이름도 좋아요. 송현이라는 것이 소나무 언덕이라는 소리거든요. 소나무 언덕. 그래서 또 대단한 이걸 했더니 송현 그것이 한 70% 이상 사람들이 지지를 해서 정자명은 송현정으로 정했습니다. 이 글씨 분야에 국전의 특선 작가이신 또 우리 분이 하나 계시고 또 이 여기 서각에 또 우리 국전의 초대 작가님 한 분 계세요. 그래서 그분한테 특별히 어려워도 좀 사정을 해가지고 그분이 쓴 글씨를 가지고 우리가 저걸 했고 이 지금 서각은 이제 그분이 쓴 걸 가지고 있습니다.
이렇게 이 작품이 이루어진 것은 우리 회장님이 세종시 도시계획을 할 때 거기에 추진위원장을 하셨습니다. 다시 한번 우리 회장님한테 큰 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. 중시조 충정공, 그분의 4세이신 직장공 첨할아버지가 한양에서 이곳으로 오신 지 어헌 600여 년이 됐습니다. 우리 후손들은 첨할아버지의 유지를 받들어 자랑스러운 이 종문을 이어가도록 노력할 것입니다. 우리 향선재는 저 은목수와 함께 무궁하게 이어가도록 빌며 정친들 간의 건강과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원종건설 대표 최창순. 기아는 평택임씨 향선재 대종회의 직장공나주 이거 600주년 기념 식수사업과 향선재 주변 정비 및 조경공사를 맡아서 헌신적이고 성실하게 사업을 수행해서 큰 공적을 남겼으므로 종원들의 감사한 마음을 이 배에 담아드립니다. 2024년 3월 17일 평택 향선재 대종회장 임승달.
오늘 뉴스가 했더니 이제 부끄러움 타서 <laughs> 알겠습니다.
넓은 벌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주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해설 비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, 그곳이 차마 꿈엔들 진리야.
지라로에 새가 식어지면 빈 밭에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엷은 졸음에 겨운 늙으신 아버지가 지평에로.